반갑습니다. 6월 19일 내일이 이제 업데이트 날인데 그 전에 오늘 날짜로 공지가 올라온 게 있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최근 라이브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아무래도 이 공지 내용과 상관없이 감정 자체가 많이 떠난 상태이기 때문에 바람의나라 클래식은 당분간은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자꾸 그런 분들이 조금 계셔서 말씀을 드리자면 옛날 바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옛날 바람 해보실 생각 없냐, 뭐 아직도 바람의나라 클래식 안 접었냐, 공식이 주는 안정감 막 이러면서 막 되게 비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옛날 바람을 절대 하지는 않아요. 어쨌든 제가 이 공지를 대충 읽어봤는데 이 정도로는 아직도 한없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에 제가 알기로는 뭐 되게 사건이 좀 커져서 방송하시는 분들이나 유저분들이나 다 같이 힘을 합해서 계기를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결과적으로는 잘 적용이 된 것 같고 그에 대한 결과값이 이 공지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한번 읽어보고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불거지고 있는 특정 플레이어와의 연관성 의혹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운영진 측과 특정 유저 간의 커넥션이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에서 시작된 일이었죠. 파혼술 및 기타 마법 관련 개선 패치는 파혼술을 이용한 특정 문파 공격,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비매너 문파가 이 파혼술 관련해서 일반 유저들을 괴롭히기 시작한 행위, 그래서 일반 유저들이 힘을 합쳐서 특정 비매너 문파들한테 보복을 한 행위, 그 일이 있기 전부터 결정된 사안으로 해당 사건과는 무관합니다라고 해요. 뭐 말로는 이렇게 하지만 알 수 없는 거죠. 예전에 그 승부 조작 사건이 떠오르네요. 너 승부 조작했어? 안 했습니다. 그래, 알았다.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어쨌든 특정 플레이어의 편의를 봐주기 위한 업데이트 및 개선을 진행했다는 것은 명백히 사실 무근이다 라는 입장입니다. 현재 사실 무근이지만 혹시나 그거에 관련해서 유저분들이 많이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경위를 파악하기 위해 조사를 진행했고 경과를 말씀드립니다. 각 대상의 개인 계정이 보유한 모든 캐릭터의 플레이 로그, 거래 내역, 가입 문파 및 활동 내역, 월드 채팅 로그, 금전 및 아이템을 포함한 월드 자산 및 흐름을 조사했습니다. 업로드 전 사전에 고객센터를 통해 안내된 답변이 있는지. 말이 안 되는 거죠, 사실. 뭐 운영진 측과 아는 지인 사이다. 예를 들어서 진짜 그렇다고 쳐요. 그러면 누가 게임 내에서 얘기를 하고 누가 그거를 고객센터를 통해서 <laughs> 알려주겠습니까? 어떤 멍청한 사람이. 여러분들이 실제로 운영진이라서 일반 유저들 모르게 어떤 유저랑 커넥션이 있다고 쳐요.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뭐 인게임 채팅이라던가 아니면 고객센터를 통해서 뭐 질문을 한다던가, 누구나 다 알 수 있게 내가 운영진이랑 아는 사람이요, 이렇게 대놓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그냥 여튼 세부 조사 결과 특정 의심 로그 또는 유출 정황은 현재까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정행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 않고 범위를 확장하여 심도 있는 조사를 지속할 예정이다. 업데이트 계획 및 공지사항 준비 프로세스를 보완하고 접근 가능 인원을 최소화한다. 최소화를 해도 그 인원 내에 어차피 일반 유저랑 커넥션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 이거 의미 없는 거죠, 사실은. 그 다음에 보안 교육을 분기 단위로 실시한다. 윤리의식 강화. 보안 교육으로 이 윤리의식이 강화될 사람이었으면 애초에 그렇게 유출을 하지 않았겠죠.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모니터링? 진짜 이 게임 하면서 전혀 신뢰가 가지 않는 단어 중에 하나거든요. 모니터링이라는 거. 월드 이용 및 문파활동 내역에 대한 모니터링을 프로세스화하여 상시 감시체계 구축. 배가 침몰하기 직전인데 이제 와서 수리를 하겠답니다. 이제 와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문제부터 빠르게 개선할 수 있는 항목들까지 차근차근 해결해 나간다고 해요. 첫 번째로는 보스 몬스터 독점 문제 개선. 두 번째는 비인가 프로그램 및 비매너 플레이어. 세 번째는 4차 승급 조기 적용. 네 번째, 서버 렉이죠. 다섯 번째, 도사 희원 버프. 용왕의침소, 이제 아마 용굴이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보스 몬스터 출현은 시간을 미리 알려준다고 합니다. 보스는 주기적으로 시야 내 생존 중인 캐릭터에게 낙인을 누적 부여하며 이 낙인은 채널을 이동하거나 재접속할 때 해제가 된다. 낙인이 어떻게 보면은 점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점수. 누적된 낙인의 개수에 따라서 보상 획득 확률이 증가하고 보상을 받은 캐릭터 외에 나머지 인원에게는 참여 보상을 지급을 한다고 해요. 기여도 순으로 가는 거죠, 이제. 이를 통해 기여도가 낮은 캐릭터를 다수 동원하여 보상을 독점하는 행위를 방지할 예정입니다. 보스 사망 시 보상이 인벤토리로 지급이 된다. 많은 유저들이 염원하던 그런 부분으로 좀 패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릭터가 귀환됨으로써 입장료를 한 번만 내고 반복으로 보상 획득이 가능하던 기존의 방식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보상을 획득한 캐릭터는 맵 내 모든 참여자가 확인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보스 난이도가 강화되고 부활 쿨타임이 추가됩니다. 용왕의 침소에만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 이를 통해 사망 빈도가 높은 캐릭터들의 보상 획득 기회가 감소됩니다. 자, 그리고 입장료가 없는 보스방, 유성지에 해고랑 그리고 그 하위 용들 NPC를 통해서 다음 출연 시간이 안내되고 모든 채널에서 동시에 몬스터가 출현한다고 해요. 던전 입구에 보스방으로 즉시 이동 가능한 NPC를 추가해서 길막기를 통한 독점을 방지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NPC 이용 횟수에는 제한이 없으며 이동마다 금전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기여도로 보상이 지급이 되고 보스가 등장하는 맵에서 사망할 경우에 자동으로 상황당으로 이동이 됩니다.
자, 그리고 보스방과 연결되는 전체 던전에서 채널 이동 및 재접속 시 마을로 귀환됩니다. 진작에 게임이 나오자마자 했어야 될 부분을 이제 와서야 하는 겁니다. 진작 좀 했으면 어땠을까? 일이 이렇게 되기 전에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굉장히 아쉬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볼게요. 비인가 프로그램 사용 및 비매너 플레이어 대응 강화. 비인가 프로그램 탐지 시스템을 고도화하여 식별 기준을 더 강화할 예정이다. 거짓말 탐지기 발동 조건을 지금보다 확장하고 비인가 프로그램 이용 계정에 적용되는 운영 정책의 수위가 상향된다. 항상 높은 우선순위로 작업 중이다. 이것도 전혀 신뢰가 가지 않는 말이고, 비인가 프로그램을 방패로 세우면서 비매너 플레이어에 대한 대응 강화는 전혀 내용이 나와있지가 않네요. 결국에는 지금 이 이번 내용의 결론을 보면은 민심 잡기용 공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4차 승급 조기 적용, 이거는 좋은 업데이트고요. 장기 개선 계획으로 바람의나라 클래식 전용 월드 서버를 구축하고 고성능 CPU를 탑재하여 서버 처리 능력을 강화할 예정이다. 그 다음에 도사 희원 상향이죠. 적은 수의 도사 캐릭터로도 사냥이 가능하도록 희원 마법 쿨타임 상한선을 추가하여 어려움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잃은 체력보다 회복량이 더 커서 손실이 발생할 경우 쿨타임의 최대 50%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PVP에서는 적용이 안 되고요. 그리고 추가 개선 예정 사항이 있어요. 선비족 등 일부 몬스터, 중국 지역에 있는 몬스터가 사망할 경우에 느리게 사라지는 현상, 그리고 흉노족 인식 속도가 늦는 현상, 이것도 있고요. 시즌 컨텐츠 자리 항상 부족한 현상, 아이템 보관 가능 수량, 테마 변환 시 한 번에 더 많은 양을 변경할 수 있도록, 이것도 좋은 것 같고, 교환창 사기 방지 개선, 월드 내 신고 기능 개선 요청, 부문주한테 문파 관리 권한 추가 요청할 수 있게, 마법 쿨타임 표기 위치 변경, 공성전 시간 조정, 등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통 7월 내지는 3분기 내로는 해결을 해준다고 하는데, 사실 이 모든 것들이 제가 볼 때는 바람의나라 클래식이 오픈되고 빠른 시간 내로 이미 해결이 됐어야 됐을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앞으로 이 컨텐츠나 방향성에 대해서 패치를 해줄 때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질질 끌고 늘어지는 것 자체가 미래가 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과의 마음을 담아 보상을 모든 분께 지급해드리고자 합니다. 보상은 상당히 지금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이걸 현금으로 다 구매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굉장히 좀 큰 금액이지 않나 싶어요. 운영진 측도 이번 사태가 그런 사안에 대해서 심각성을 이제서야 인지했다라는 느낌일까요?
그래서 그냥 크게 정리하자면 결국에는 이제 보스몬스터 독점 문제는 개선될 것 같아요. 이건 될 것 같아. 근데 문제가 뭐냐면 비인가 프로그램 사용 및 비매너 플레이어에 대한 대응 강화, 이거는 전혀 지금 대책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심지어 적용 예정일도 25년 3분기예요. 3분기. 그럼 가을이나 돼야 된다는 건데, 그럼 그때까지는 계속 앞으로도 비매너 플레이어에 대한 그런 불쾌한 부분은 일반 유저가 계속 떠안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서는 결국엔 일반 유저들이 운영진 측과 비매너 플레이어에 대한 커넥션이 있는 것이 아니냐에 대한 그런 갈증을 해소해 줄 수가 없다는 거죠. 이게 해결이 안 되면. 그러니까 4차 승급도 원래 9월이 말도 안 되는 거고 6월 말 또는 7월이 제일 정배였어요. 늦어도 7월이었어요. 렉도 당연히 원래 됐어야 됐을 거. 여러분들 온라인 게임 왜 하십니까? 보통 이제 지나가면서 같이 사냥을 하고 함께 파티 플레이를 하고 결국에는 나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라 누구를 만나서 즐겁게 하기 위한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바람의나라 클래식을 하면서 제일 많이 느꼈던 게 사람을 만나면 일단 불편해요. 불안하고 그런 감정이 제일 큽니다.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러니까 이 2번이 해결이 되지 않고 심지어 비매너 플레이어 대응 강화에 대한 내용은 하나도 없어요. 컨텐츠도 중요한데 이 폐악질만 부리는 유저들이 있는 게임을 누가 유입을 하고 누가 오랫동안 게임을 하겠습니까? 안 그래도 클래식 게임인데. 지금까지 계속 게임을 해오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도 하실 분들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왜냐면 너무 이게 비판적인 내용으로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원래 목표가 3차까지였기 때문에 나름 만족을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께서 4차까지는 해주시면 어떻겠냐, 4차 승급까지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 정도 공지만으로는 저는 조금 앞으로도 계속 해야겠다라는 이유가 생길 것 같지는 않아요. 동기부여가 될 것 같지는 않고, 뭐 4차 이후에 진짜 새로운 컨텐츠가 나오고 운영이 좀 잘 되고 그런다면은 뭐 복귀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지금으로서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저는 이만 마무리하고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